팔 번 매트 십칠 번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Purple 이현석 선수 지금 즉시 매트 앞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존프랭클 강남신사 정윤재 선수, 존프랭클 정윤재 선수 지금 매트 앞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마이너스 칠십육 이상진 선수, 마이너스 칠십육 블루 이상진 선수 지금 즉시 일 번 매트 앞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팔십팔 점 삼 블루 남성부 이수환 선수, 육주원 선수, 박준호 선수, 김명준 선수 지금 시상대 앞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팔십팔 점 삼 블루 이수환 선수, 육주원 선수, 박준호 선수, 김명준 선수 지금 시상대 앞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혼주짓수 홍의정 선수, 이성주짓수 김태현 선수 지금 즉시 삼 번, 사 번 매트 앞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홍의정 선수, 김태현 선수 지금 즉시 삼 번, 사 번 매트 앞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혼주짓수 홍의정 선수, 이성주짓수 김태현 선수, 어, 지금 즉시 매트 앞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혼주짓수 홍의정 선수, 지금 즉시 삼 번, 사 번 매트 앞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김명준 선수 지금 시상대 앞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조플랭클 정윤재 선수, 조플랭클 정윤재 선수 지금 즉시 매트 앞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마이너스 칠십육 블루벨트 박상영 선수, 우정우 선수 지금 즉시 매트 앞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조플랭클 강남신사 정윤재 선수 지금 삼 번, 사 번 매트 앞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매트 매트 밖으로 나가주세요. 선수 매트 밖으로 나가주세요.
코지코리아 박구영 선수, 주짓수의 남천 김민찬 선수, 팀 에이치제이 연구현 선수, 골든라이온 이재진 선수, 지금 삼 번, 사 번 매트 앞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코지코리아 박구영 선수, 주짓수의 김민찬 선수, 팀 에이치제이 연구현 선수, 골든라이온 이재진 선수, 지금 삼 번, 사 번 매트 앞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일어나!
왜 그래요? 왜 그래요?
이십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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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칠. 다시, 다시, 다시. 이십 초, 십 초, 십 초. 오케이. 십오 초, 십오 초. 십 초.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